개피야 제발 나 살려줘. <laughs> 야!
느려.
으휴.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laughs> 아, 왜.
일로 오세요. 뭐라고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다시 보기 봅니다.
<laughs> 패러디 한번 해봤어요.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조심하세요.
어디 가노?
포친키 갑시다. 한 파티, 두 파티. 오집 라인에 좀 많고. 나랑 같은 집 경쟁 하나 있음? 아,
어딘?
여기 와줘. 나이스. 야, 아니. 펀치 장전 에반데. 바로 빼고 맞네, 그래도.
음.
AR이 없어가지고 푸시가기가 너무 애매하다.
AR 없어? 나 AK인데.
남는 거야?
스카 AK요.
뒤에도 있다.
확인. 집 안에 있어?
집 안으로 2층 올라왔어.
아, 아까 이쪽으로 하나 건너가는 거 봤거든.
어디?
2번 핑 쪽으로.
오케이.
<clears throat> 아, 깜짝 놀랐네 근데. 아, 확인. 바로 앞에 앞블럭에 있어. 이거부터 하자.
응, 봤다.
기절. 끝.
어, 미션 까는 사운드 하나 났는데.
배율 있어?
배율은 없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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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배율 줄게. 힐템은?
일단 붕대 18개.
여기. 야, 가져가.
아,
필요 없는 거. 야, 필요한 거 다 가져가. 기다려, 일로 와봐. 야, 잠깐만. 기절. 여기. 가져가, 가져가.
알았어, 알았어.
따라와줘. 야, 확킬이야.
어?
건물 안으로 그냥 들어와.
LT3K, 엘택님 추천 감사하잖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다. 찾았어.
어? <laughs> 뭐야? 개 잘하잖아.
택, 하? 뭐야. 아. 담벼락 305방향에 있거든?
응.
너는 딴 각을 봐라. 그 푸시로 온 애가 있네. 얘네가 라스트거든? 그 오른쪽으로 쭉 돌면 보일 텐데 3층 앞에 있는 것? 머리 한 대. 질러도 돼.
빠진다. 야. 하나 어디지? 아, 여기 찾았어.
내 앞에.
어?
내 앞에.
그쪽에 있다고? 그럼 딴 팀인데 이거?
아, 얘 기절인가? 아, 얘가 기절이구나.
기절이야 그거.
어.
어. 아, 그 바퀴. 나이스. 하나 일자 라인에 있어. 여기.
봤어.
확인. 개피. 개딸피야. 파란 집 뒤. 천천히 가, 푸시. 이 집 들어갔다. 이 집 2층.
야, 뒤쪽에도 있는데?
멀리서 맞는다. 내 머리 위에. 따라와줘. 야. 아, 깜짝이야, 씨. 잡았어, 여기.
큰 바위?
큰 바위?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바위.
찾았어, 찾았어.
아니다, 위에도 하나 있는데? 집 위에.
아, 오케이, 확인. 기절. 좀 더 앞포지션 잡아봐도 돼. Nice. 좋아요. 몇 kill 했어?
나 2kill.
8kill. 부캠이 아니라 포친키에서만 10kill 했네? 가자, 차 타고.
별풍선 20개 룰렛이가 돌아간다잉 웅호웅.
아이, 룰렛 감사합니다. 돌아간다.
영어 5 한글만 사용하기 1판.
영어나 한글만 사용하기요? 바로 사용하겠습니다. 영어로 진행할게요. Let's go!
What? Hey man, stop it.
You are not only me. 오케이? Only me.
아, <laughs> 알았어? <laughs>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We go, here. Here, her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EO 쭈,
님 별풍선 20개 룰렛이가 돌아간다잉 웅호웅.
룰렛, very, very, good.
얼굴에 낙서.
What?
Face lighting? Face lighting is face lighting is holy shit the bug the man. Wow. Your roulette class is world class. Wow. Wow. 와. We must go. Yellow ping.
그래도 기본적인 영어는 알아.
님 별풍선 20개 룰렛이가 돌아간다잉 음모음 리액션 따르모에.
아, 룰렛. Thank you. 아, reaction is 따르 뭐해? 오케이. 리액션 waiting. This is chicken angle. 아, stop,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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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ill use let's grab. 오케이? 잉. 잉.
잡는 소리 왜 이렇게 찰져?
Checking, checking, checking. Checking, checking, hard checking. Checking, checking, hard checking. 오케이?
No.
What?
<laughs>
Do you want to die? 아, sorry. 아.
님 별풍선 20개 룰렛이가 돌아간다잉 음모음 꽝.
아, 룰렛, thank you. 아, fail, very, very, sad man. Waiting. I will reaction now, okay? You never die. This time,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will go reaction. You don't die
오케이.
님 별풍선 20개
this time.
오케이, 오케이.
룰렛이가 돌아간다잉 음모음 꽝.
If you die, I will kill you. 아, thank you, 꽝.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ey, bro.
Why?
What are you planning to do when you go to your ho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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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laughs>
Me too, me too. I love you.
님 별풍선 20개 룰렛이가 돌아간다잉 음모음 영어 5 한글만 사용하기 1칸.
아, car sound, car sound.
오케이, 오케이.
Okay, this time I will use Korean.
I listen.
Change, okay?
<laughs> 오케이.
이제부터 한글만 사용.
기절, 하나 기절. 오케이.
Nice, nice.
좋아요. 굉장히 늦었지만 가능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 개미지옥. 오! 오!
Oh yeah.
다, 차량 두 대가 매섭네요. 영어가 나오면 안 되다 보니까
<laughs>
그게 어렵네요. 내가 먼저 간다. 있을 거야? 차량이 있다? 하나인 거 같아. 개피야, 제발. 나 살려줘. <laughs> 야! 야, 이 새끼야, 그걸 연막을 치고 살려야지. <laughs> 아, 내가 나가 그게 nice라고 할 뻔했어. 그러니까 저 지금 nice 이럴라 그랬거든요. 그때 살려줘. <laughs> 연막을 말을 못했어요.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